자, 삼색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두께가 중요합니다. 칼을 흔들지 말고 쭉 내려주세요. 이렇게 쭉 빼쪽한 걸로 이렇게 쭉 그어주세요. 잘라야 될 부분까지 쭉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주세요. 남은 거는 김치찌개에 넣어 드셔도 되고요. 안 그러면 밀가루 입혀서 계란물 입혀서 구워 드셔도 돼요. 따내는 게 어렵지 않아요. 생각보다 굉장히 쉬워요. 이렇게 손질해 주세요. 계란 세 개를 소금을 조금 넣어주세요. 그리고 이걸 한번 체에다가 걸러서 쓰면 좋아요. 자, 이렇게 해서 이렇게 걸러주세요. 팬에다가 기름을 살짝 뿌리세요. 많이 뿌리지 말고요. 계란물을 잘 부어요. 야채들을 넣는 거예요. 이렇게. 불은 껐어요. 자, 넣고 살짝 잠깐이면 돼요. 자, 이제 다 됐어요. 꺼내볼게요. 삼색전이 다 완성되었습니다. 정말 쉽죠? 맛있게들 만들어 잡수세요.